끝났어. 다시 돌아왔어요. 여기는 딥코브라는 곳이에요. 구글 맵스 보다가 꽂혀서 그냥 왔어. 하, 너무 좋지 않나요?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이런 곳을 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물 색깔 봐. 어, 카약도 타네? 우와, 진짜 좋겠다. 우와, 아, 너무 평화로워. 아, 진짜 좋다. 그냥 힐링 그 잡채. <laughs> 너무 좋네. 아, 햇살도 좋고. 아, 이 여유 좋네요. 너무 좋아. 명당 자리에 앉았습니다. 예. 나오면서 딱 그 바랬던 정말 간단한 트레킹 하면서 이렇게 좀 초록초록하면서 경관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딥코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잘 왔어. 어, 대만족. 만족 안 할 수 없죠. 좀만 더 힐링하다가 어디 다른 데 가볼 데 있나 알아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 네, 방금까지 요 카페 카페 오르소? 였나? 올소? 올, 오르소? 아무튼 저기서 라떼랑 코코넛 이렇게 막 뭉쳐져 있는 달달한 거 뭐 먹었거든요. 이름은 모르겠는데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달달하니 당 충전됐어 제대로. 그리고 너무 친절했어. 아무튼 resume 좀 쓰다가 이제 나왔거든요. 춥기도 하고 이제 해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으로 딥코브 눈에 한 번 더 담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또 이제 오후 해지는 풍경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탠리파크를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진짜 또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스탠리파크 자전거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지금 눈 앞에서 버스를 놓쳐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역까지. 일단 그 근처 카페를 먼저 가서 브런치를 싹 때리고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볼게요. 응.
이 카페랑 같이 찍어야 된다고 뭔지 알지? 아이고야. 멋있다.
바이크 렌탈하러 왔습니다. 어.
좋아?
Hi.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한번 앉아보시고요. 안전 높이만 체크해 주세요.
그래. 너무 멋있어요. 여기 뭐 해녀 같은 것도 있고 저게 이제 <laughs> 너, 너 되게 웃기게 나왔어. <laughs> 저게 이제 그 놀벤 넘어가는 그 멋진 다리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
너무 열정이었나?
아무튼 멋있습니다. 이제 자전거도 너무 좋아. 음. 아무튼 가볼게요. 이걸 드디어 봐봅니다. 보고 싶었어. 쟤네 파도 타고 있어요.
파도가 오는 대로 그냥 몸을 맡기고 있어. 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불어가지고 좀 앞으로 나아가기가 힘듭니다. 가는 데마다 사진을 찍고 싶게 만드는 풍경이랄까? 너무 멋있어요. 이거 봐. 어떻게 안 멈추고 그냥 가냐고. <laughs> 아무튼 거의 한 이, 삼 분에 한 번씩 멈추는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열심히 페달질 해서 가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잘 쫓아오네. 잘 쫓아오네. <laughs> 그 원진님 왔던 스코어 온 데비 왔습니다. 장사하는 거 맞겠지?
하지 않을까?
어.
왜 무섭지?
그니까. 오, 괜찮네. 저희 이거 원진이 먹었던 거랑 핑크 레모네이드 peach mojito 시킬 거고 mac and cheese까지 시킬 겁니다. 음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드게임도 하려고요. 쏙쏙 뽑아서 하는 거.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onion ring, 햄버거, 피클, 그리고 mac and cheese.
어,
진짜 딱 충실한 햄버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음, 맛은 있어.
어디?